굽었던 등 펴진 희귀 난치병 극복한 이봉주 근황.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라톤 국가대표 출신 이봉주 씨의 놀라운 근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희귀 난치병 투병 이후 어떻게 건강을 회복했는지, 그리고 그의 진솔한 이야기까지 함께 들어보시죠. 지난 10일 방송된 동상이몽 시즌2에서는 이형택 씨가 마라톤 영웅 이봉주 씨를 찾아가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이봉주 씨는 과거 근육 긴장 이상증이라는 희소병으로 고통받아 등이 굽는 증상이 있었습니다. 지팡이와 휠체어에 의지하던 모습은 많은 이들에게 안타까움을 자아냈죠. 그러나 이번 방송에서 그는 트레드밀 위에서 등을 곧게 편 채 운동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형택 씨도 형 많이 좋아졌네요. 라며 반가움을 표했습니다. 이봉주 씨는 몸과 마음이 지쳐질 때쯤 수술을 받았어요. 마지막 꿈은 뛰고 싶다는 것이었죠. 한 시간만이라도 똑바로 서서 뛰는 게 소원이었어요. 라고 밝혔습니다. 이형택 씨 역시 테니스 선수로 복귀하고 싶다는 꿈을 공유했는데요. 일본에서 열리는 국가대항전에 맞춰 다리와 무릎 수술도 계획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봉주 씨는 투병 기간이 내 인생에서 가장 힘든 시간이었어요. 심할 때는 눕지도 못하고 약을 먹지 않으면 잠을 잘 수 없었죠. 하지만 이제는 누워서 잘 수 있어요. 라고 회상했습니다. 그는 작년부터 건강이 회복되기 시작했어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재활 노력이 쌓이고 쌓여서 몸이 점차 좋아진 거죠. 라고 고백했습니다. 아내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케어해줬어요. 동영상으로 재활 과정을 찍고 매일 체크해줬죠. 아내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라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 또한 이봉주 씨는 몸이 아플 때 곁에 남는 건 가족뿐이에요. 형택이도 와이프에게 잘해라. 라고 따뜻한 조언을 건넸습니다. 이봉주 씨는 후배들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이에 이형택 씨는 이봉주 형 덕분에 동기부여가 됐어요. 박수 칠 때 떠난 게 아쉽네요. 라고 밝혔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이봉주 씨의 건강 회복 과정과 그의 진솔한 이야기가 많은 분들에게 힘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도 건강관리 잘하시고 가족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